세 발씩 두 번만 더 연습하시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팔 강 이 경기 앞두고 있습니다. 팔 강 이 경기는 마크 이안 필로 선수와 안치용 선수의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마크 이안 필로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대회도 팔 강 올라올 만큼 굉장히 좋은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이고요. 또한 역시 안치용 선수 rating 마스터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온라인에서도 많은 선수들과 게임했을 때 굉장히 좋은 스탯을 보여줄 만큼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두 선수의 맞대결 어느 선수가 이길지 쉽게 예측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마크 이안 필로 선수는 이제 던질 때 살짝 오른쪽으로 빠져서 던지는 독특한 자세 그리고 독특한 플라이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선수분들 그리고 많은 유저분들이 얼굴을 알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치용 선수는 이제 노원다트 프린스 디씨팀 소속의 선수고요. 또한 닉네임 Y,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친숙한 이름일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이 두 선수의 대결은 오공일 이십 트리플 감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결국 top class 선수들은 이십 트리플을 던질 때 어느 정도 굉장히 정밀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선공이 웬만하면 이기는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결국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크리켓 경기에서 어느 선수가 선공을 킵해 나가고 후공에서 상대를 당황시키고 상대 영역을 깔끔하게 지우고 좋은 스탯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이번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안치용 선수 디들 성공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의 디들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S볼 끝쪽에 위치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크 선수의 디들. 네, 디블 들어가면서 마크 선수의 선공으로 팔 강 이 경기 첫 번째 오공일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마크 선수의 선공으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팔 강 방송 경기다 보니까 첫 세 발 이십 트리플에 대한 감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 이십 싱글 들어가면서 백사십 점 기록해낸 마크 이안 필로 선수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 샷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마지막 발. 네, 마지막 발도 들어가면서 톤에이티 기록해냅니다. 오늘 방송 경기에서 처음으로 나온 톤에이티인 것 같습니다. 네, 마크 선수 이십 영역 봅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 살짝 낮았지만 그래도 점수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팔십오 점 기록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또 들어갔습니다. 이십 트리플. 한 번 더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 살짝 손에서 놓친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현재 이제 삼 라운드 들어가는데 이백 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네, 마크 선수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이십 트리플 하나 더 들어가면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네, 들어가면서 백사십 점 기록하면서 백삼십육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안치용 선수 이번 턴 몇 점 남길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마지막 발 들어가면서 이제 점수 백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어느 선수가 이번 사 라운드 라운드 퍼펙트를 기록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첫 발 일로 살짝 빠졌고요. 이러면 다른 영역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십구 봤었고요. 백십육 점이면 이십 봐도 되고 십구 봐도 됩니다. 네, 이십 영역 봤었습니다. 하지만 싱글 들어가면서 구십육 점 남겨놨고요. 안치용 선수는 이십 트리플에 이십 더블 남겨놨습니다. 네, 이십 더블. 네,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사 라운드 두 번째 발 피피디 사십오 점 오사 기록하면서 첫 오공일에서 브레이크낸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오늘 샷이 굉장히 가볍고 또한 던질 때 이제 본인이 자신감 있게 던지면서 굉장히 높은 이십 트리플 적중률을 보여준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네, 이십 영역 바로 오픈했고요. 네, 이십오 마크 기록하면서 사십 점 가져간 안치용 선수입니다. 마크 선수는 십구 영역 최대한 넣어주면서 점수 역전해야 됩니다. 첫 번째 바 살짝 빠졌고요. 네, 십구 트리플 오픈. 네, 마지막 발도 들어가면서 오십칠 점으로 점수 역전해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점수 역전해내야죠. 점수 역전 지우러 갑니다. 네, 마지막 발은 살짝 짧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마크 선수가 찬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십구로 점수 오버해내고 이십 영역 지워낸다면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살짝 좌우로 빠졌습니다. 그러면 십구 넣어주면서 점수 역전해야죠. 아, 이번 턴 살짝 좌우로 빠지면서 이렇게 되면 안치용 선수 십구 지워내고 이십 점수 가져간다면 유리하게 가져갑니다. 네, 지웠고요. 바로 점수 봤었습니다. 네, 마지막 발도 점수 봤었네요. 하지만 이번 턴 십구 지워내고 이십 싱글로 점수 차이 조금 더 벌려냈습니다. 네, 마크 선수 이번 턴 점수 가져가야 됩니다. 네, 십팔 영역 보고 있습니다. 아, 살짝 낮았었습니다. 네, 십팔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래도 십팔 점 가져가면서 점수는 오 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점수 이십 가고요. 이십 트리플 들어왔습니다. 네, 마지막 발 십팔 트리플 try를 해서 깔끔하게 지워냈습니다. 점수 차이 더 벌려내고 상대 영역을 close낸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네, 십칠 영역 보겠죠? 아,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 턴 십칠 영역 가지고 가지 못했습니다. 이러면 안치용 선수 십칠, 십육, 십오 모두 공격적으로 try 할 수 있습니다. 네, 십칠 try. 네, 십칠 영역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이제 남은 건 십육, 십오 영역입니다. 최대한 넣어주면서 따라가야 되는 마크 선수입니다. 네, 십육 트리플 오픈. 네, 살짝 옆쪽으로 빠졌고요. 네, 아, 마지막 발은 선행 다트에 맞으면서 살짝 밑쪽으로 빠진 것 같습니다. 그럼 안치용 선수 공격적으로 지우러 가겠죠? 네, 바로 지우러 갑니다. 네, 싱글 세 발로 깔끔하게 지워낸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점수 차이는 현재 대략 칠십 점 나고 있습니다. 아, 살짝 타겟 위쪽에 꽂혔습니다. 아, 마지막 발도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안치용 선수가 이번 턴 십오 영역 가져가고 bull까지 던져준다면 이번 크리켓 가져갈 수 있습니다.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안전하게 십오 가져갑니다. 네, 좋습니다. 십오 안전하게 싱글 쓰리 마크로 가져갔고요. 남은 영역은 bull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마크 선수 지금 안치용 선수가 십오 영역 가져가지 못한 걸로 착각하고 첫 번째 발은 십오 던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 발 S볼 들어가면서 그래도 bull one 마크 기록해냈습니다. 안치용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이번 레그 가져갑니다. S볼 들어갔고요. 하나 더. 네, 마지막 발 깔끔하게 다 들어가면서 bull 사 마크 기록하면서 bull 영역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가 두 번째 선공 크리켓 가져가면서 세 번째 크리켓 마크 이안 선수의 선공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마크 선수의 선공으로 세 번째 크리켓 시작됩니다. 네, 이십 타겟보다 살짝 높았고요. 이십 싱글. 네, 이십 싱글.
아, 마지막 발도 살짝 높으면서 굉장히 잘 모였지만 타겟보다 살짝 높은 곳에 위치했습니다. 그래도 이십 영역 가져간 마크 선수입니다. 안치용 선수 십구 영역 오픈했고요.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이십 보겠죠? 네, 마지막 발 이십 try를 했지만 한 칸 높으면서 지워내진 못했지만 그래도 오십칠 점 잘 가져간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마크 선수 이십 트리플 들어간다면 바로 지워내러 갈 수 있겠죠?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한 번 더 점수 갔습니다. 아, 네, 마지막 발 무리해서 지우러 가지 않고 점수를 봤었지만 살짝 왼쪽으로 빠졌습니다. 안치용 선수 십구 보겠죠? 싱글 들어가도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이십 더블로 지워내면서 점수 역전해내고 영역도 십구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십팔 트리플 들어가면서 영역 오픈했고요. 아, 살짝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마지막 발 십팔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래도 오십사 점 추가로 가져가면서 점수 역전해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십구 트리플 들어갔고요. 팔 영역 지워내고요. 네, 마지막 발 다시 십구 트리플 try를 하면서 나인 마크 기록해냈습니다. 안치용 선수 이번 턴 마크 선수 영역 지워내고 십구 트리플 두 발로 점수까지 더 알뜰하게 챙겨갔습니다. 아, 마크 선수도 이에 밀리지 않고 십칠 영역 오픈하고 십칠 세븐 마크로 점수 다 따라왔습니다. 아, 두 선수 경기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치용 선수 이번 턴에도 십칠 무리해서 지우러 가지 않고 십구 트리플 두 개가 들어가자 마지막 발 try를 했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마크 선수 살짝 위쪽에 꽂혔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 발 그 사이로 넣어주면서 십칠 포마크 기록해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지우러 갈 것 같습니다. 네, 지워냈고요. 네, 마지막 발 십구 싱글 들어가면서 점수 조금 더 가져간 안치용 선수였습니다. 네, 십육 영역 봅니다. 트리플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살짝 빠졌습니다. 안치용 선수가 점수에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바로 십육 영역 지우러 가도 되겠죠. 하지만 안정적으로 십구 점수를 조금 더 가봤었습니다. 네, 두 번째 발 십육 영역 지우러 갔지, 갔지만 여의치 않아서 마지막 발은 다시 십구 점수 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크 선수 최대한 따라갑니다. 십육 영역으로. 네, 트리플 두 개 들어갔고요. 지우러 갈 수 있겠죠? 아, 지우러 가지 않고 마지막 발 점수 십육 보면서 쓰리 in a bed로 점수 오십 점가량 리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치용 선수 바로 점수 역전했고요. 네, 마지막 발 십육 영역 던져서 깔끔하게 지원했습니다. 이러면 점수 칠 점 차 리드하고 있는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여기서 트리플 들어가야 됩니다. 네, 마지막 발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역전 성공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십구로 점수 영역. 아, 이거 살짝 가렸습니다. 아, 하지만 마지막 발 자연스럽게 가렸지만 여의치 않고 던져서 십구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역전해냈습니다. 마크 선수 십오로 영역 점수 역전해줘야 됩니다. 역전했고요. 네, 마지막 발 십구 트리플로 지원했습니다. 이러면 마크 선수가 점수 칠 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bull, Dbull 들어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 S불까지 들어가면서 점수 십팔 점 리드하고 있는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십오 영역 봅니다. 네, 십오 트리플. 네, 마지막 발도 십오 트리플 들어가면서 세븐 마크로 점수 더 벌려낸 마크 선수였습니다. 아, 안치용 선수 마지막 발은 Dbull이 들어가도 점수 역전이 되지 않자 십오 영역 지원에는 선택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마크 선수 bull 던집니다. 마지막 bull. 네, bull two 마크 남아있습니다. 아, 살짝 빠졌습니다. 점수 차이는 대략 팔십 점 가량 나고 있고요. 안치용 선수 최대한 Dbull 넣어주면서 점수 역전해내야 됩니다. 네, Sbull, Sbull. 네, 마지막 발 Sbull. 하지만 Dbull이 없기 때문에 점수는 마크 선수가 이 점 앞서고 있습니다. Bull one 마크 남았습니다. 네, bull 들어가면서 마크 선수가 이 점 차로 십오 영역으로 점수를 가주면서 기회가 됐을 때 영역 지어내면서 마크 선수가 선공 크리켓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네 번째 오공일 안치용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십 영역 감 굉장히 좋거든요. 네, 두 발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많이 선공에서 유리하게 가져가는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마크 선수도 이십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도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백사십 점 기록해낸 마크 이안 필로 선수입니다. 네, 안치용 선수 첫 발 이십 트리, 두 번째 발 이십 트리. 아, 마지막 발은 이번에는 왼쪽으로 조금 빠지면서 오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갔기 때문에 점수 크게 줄여냈습니다. 네, 마크 선수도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살짝 오른쪽으로 빠졌습니다. 하지만 팔십일 점 좋은 스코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이십 트리플 들어갔어요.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네, 마지막 발은 십구 트리플을 봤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하지만 십구 싱글이 들어가서 백사 점, 그래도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네, 마크 선수도 이번 턴에 어레인지 들어가줘야 됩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 어레인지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 발 들어가면서 백사십 점 남겨놨습니다. 안치용 선수 백사 점, 십팔 트리플 사 마크 봐도 됩니다. 사 트리, 이십 트리, 십육 더블 남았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마지막 십육 더블 기록하면서 깔끔하게 이번 점수 끝내주면서 네 번째 크리켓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삼 대 일로 안치용 선수가 사 강 두 번째 진출자가 되었습니다.
여정은 여기까지인가.